새롭게 시작부터 비가 내리는 첫 번째 경험입니다 사실 예전부터 오늘 비 예보가 많이 있어가지고 오늘 동키 서비스를 이용해서 무거운 짐을 보내고 꽤 거리를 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로브르인데 시루에나까지 43km 짐 없이 가볍게 걸어가려고 했는데 겨울 비수에는 서비스를 안 하는 데가 많은 것 같아서 저희 예상과 다르게 다시 짐을 짊어지고, 노선을 경정해서 나이라로 가는 걸로 했습니다. 나이라까지는 29.4km. 현지인들은 우산을 아무도 안 써. 우리만리만 유난이야. 이 빵은 어제 천사분들이 주신 거다. 오늘이 11월 마지막 날이야. 내일 12월이야. 있는 날이고. Yes. 유종의미유종의미유종미 올라. 오늘 걸은지 2시간째 한, 한 시간간 정도로 쉬고 있습니다. 아더 많이 내리면 안 되는데. <목소리> Es pues que el otro día, a ver si había ya, a cuando fuera a es pues que no sé, ¿qué va a haber que hacer allí Si va a haber que encontrar... Sí, Pero no, cada vez son más grandes. Cada vez son más grandes. Cada, cada vez son más grandes. Y la última, la última, vez, la última vez... Y iba a echar para donde, yo creo. Bueno, ahora que ha que esto, ya no va a escapar... Ah, esto sí, no... Estaba echando medicina, digo, para, ¿para que tengo que echar?.. Ah, sí.

좋았어 물이 주르 떨어진다 좋았어 동키세장 빠질 수 없지 <laughs> We are freedom 보헤미안들 같고 힘든 길이 나왔습니다 오늘 길은 쉽다 취소 비는 별로 안 온다 취소 와 이거 좀 미끄럽다 조심해야겠다 으악. 내 캠인오 내 네, 캠인오 로브로뉴에서 나이라까지 6시간 51분 47초 걸려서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걸은 거리는 32.7일 3 2 7 5킬로 들어가서 물어보죠 들어가. 일단 여기 들어가볼려고 합니다 안하는 곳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직접 찾아보거나 해도까문 열리면 하는거예요 대부분 네. 이게 내가 첫 번째로 찍었는대거든. 근데 이런 경우가 잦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메인 도로가 아니 메인 도시도 빡센데. 메인 도시는 한두개로다 모. 몰라. 올라. 올라. 피아 페르그레노? 노노, 풋. 풋? 응.

부르는 게 값이긴 하다 지금. 뭐다 닫았다면서. 지금 알베르게 에뭐다 다졌다면서 지금 정안 되면 두그 자리 더 입어. 일단 백 유로 더 있긴 한데. 어. 여기도 있고, 아, 여기도 있고. 참 뭔가 까미노길에서 만난 첫 상술 같지 않냐? 어. 이 마을이? 진짜. 너네 어제 을데 없잖아. 어. 약간 슈퍼 값자랑구는 어. 니네 지금 추워 안 추워 막 이런 느낌이잖아 <laughs> 씻고 싶잖아 막 <laughs> 이런 아 진짜 밝게 온거 여기 응. 조식 된다고? 올라, 에버 올드? Bedroom, two rooms. We together. For that's the t h e e of y o h e s So rainy, but that's okay. e a h Because we meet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h o o m for one person. 본 펄스, 포암펄 오케이, 안, 주비 오케이, 안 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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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제 비 맞고 가서 진짜 기절하듯이 자지 않았어? 레드성이, 오늘은 나에라에서 그라늄까지 26.5km, 오늘 비안올것 같은데? 저조. 보노용의 양머리 사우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흘레자지 재라고 했는데 <laughs> 새벽 이슬에 더 젖는 게 아닌지 태양아 도와줘. 바람막이야 이름값을 해. 바람을 막아 할수 있어 난. 너 이름은 바람막이. <laughs> 약한 척 하지마 어, 진짜 멋있다 나는 이걸 언제 쓰나 했더니 <laughs> 오늘의 절반 왔다. 어? 절반. 예 보게자니끼. 네. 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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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허오짜라 예. 우와, 기브 알베르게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천설의 알베르게군. 예사롭. Yes! Yes! ¿Qué ¿Dónde the China. Yes. China. Chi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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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iwan. Uh, no. Corea. Corea del yeah. Norte. Yes. ¿Te gusta? Yes. ¿Where are you from? I'm from Colombo, italiano. Colom italiano. Italiano. italiano, italiano colombiano. Oh, colombiano. En uh. italiano. Ah, uh, me duele mucho el pasado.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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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ómo? Vamos a ver, José. José. Ah, Hola. ¿Cómo te llamas? ¿Ah? ¿Cómo se llama? Connor, Connor. Connor. Me llamo, me llamo. Coreana. Corea, ya. Yeah. <laughs> <That's good. laughs> <Yes. laughs> ¿Y tú? ¿De dónde? Italiano, colombiano. Ah, muy bien. ¿No, Corea? Sí. Es un buen lugar. Ahí a dormir, allí arriba. Oh, yeah. allí. Ah, yeah, yeah, sí, yes, sí, yes. Come on, come on. Yes. yes. My boss. <laughs> What's your name? 호재. 호재. 완전 교회에 수련해 온것 같다. 진짜? Yes. Just protect. Just protect. I'm not safe. 기부제로 운영하는 알베르입니다 오자마자 되게 편안한 분위기인데 벽난로도 있고 나눠서 먹을 수 있는 귤이나 빵이나 이런 것들도 준비되어 있고 그라뇽에 위치한 곳입니다 와이파이는 안 된다고 해요 나가기 전에 여기 도네이션 통해 자유롭게 금액을 넣으면 될것 같습니다 자, 시골집 같은 그런 편안한 분위기 좋습니다. 아, 땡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 보시반에 같이 어릴 시작하는데. 그 저녁을 먹고 뒷정리 하는데. 아 토마토. 아, 여 토마토. 토마토? 아이, 토마토.

Não, não é É coreano. Não, Eu é é Oh, pode ir. Zanahoria. É isso, Tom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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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bola, Tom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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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bola. Tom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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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한국어로 말하 나는 호세입니다 호세입니다 한번더하루 럭보노에 살고있어요 바이넬에 쇼핑할거에요 쇼핑할거에요? 바이넬에 쇼핑할거에요 바이넬 바이이넬 바이넬 그

말해봅니다. 지금 걷는 이 길이 되돌아왔을 때 굉장히 유의미한 순간으로 기억되고 또 한국으로 되돌아왔을 때 이와 같이 매 순간 느끼는 위기나 어려움이 있을 때 꺼내볼 수 있는 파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라뮨, 오늘 그라룡에 위치한 기브 알베르게에서 어, 국적이 다른 다양한 순례객들과 각자의 언어 순례객에게 임하는 자세, 자신의 소외를 밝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각자의 간절함, 각자의 고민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스페셜한, 특별한 소원이었던 것 같습니다.